붙여놓고 테이프로도 고정시키나 봐요?
아, 이게 참 설명이 그런데 이게 덜 마르기 전에 부직포를 떼서 당기면 이게 벌어질 수가 있어서 이 각대를 고정하는 의미야,
예. 예. 아, 아, 고정시켜 주시는구나.
저쪽 끝방이,
이거는.
일, 이, 삼 이렇게 하면 되지.
아, 저 방이, 여기나,
각대가 눌리지 말라고
예.
앞방, 이게 안방, 이는 앞에, 저기, 저 끝에, 이게 두 번째.
그런 용도로 쳐주는 거다.
저 끝에가 있는 거냐.
밑에 가는 걸 찍으면 돼.
선생님, 이 차 작업이에요?
이게 이 차. 요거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창호지 붙이는 게 삼 차.
아, 창호지까지가 삼 차예요?
네. 이 벽면이 이 그대로 세면 아니야.
네. 예.
이 세면에다 그냥 붙여버리면 이런 자국들이 다 나.
네.
그런 자국을 안 나게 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치는 거거든.
아, 네.
뭐 그, 그 부직포 치는 이유야. 그게.
네네.
막 그대로 붙여버리면 다 곰보가 되걸랑.
예.
그걸 방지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
예. 예.
이 종이 뜯은 턱을 없애기 위해서 해주는 거라고.
아, 예.
예민한 벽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 그냥 붙여버리면 뜯은 자국이 그대로 나.
예. 네.
이제 그런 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.
예. 오늘 마무리 작업하시는 거예요?
네.
선생님, 그거, 그건 왜 하는 거예요?
지금 어떻게 돼? 이걸 하니까 어떻게, 어떻게 되냐고.
어,
아, 이걸, 이걸 하니까, 이 방, 어떻게 되냐고, 이걸.
네. 아,
붙어 있는 게 떨어지게끔.
이게 붙어 있잖아.
예,
속에, 이, 이 속으로 풀이 들어가서 붙어, 떼놓는 거야, 이걸.
예. 아,
그래, 나중에 팽팽해지지.
아,
떨어지게끔 한 건데
지금은 이게 다 붙어버렸잖아, 저기에.
아, 네,
풀을 묻히기 때문에 이게 붙어봤어.
풀로 이 속, 이 전 속으로 미세하게 풀이 들어간다고, 속으로.
네. 아,
그러니까 거기 이제 붙어버렸으니까 이걸 떼놓는 거야, 이제.
음,
음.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풀이 붙어 있는
말고
뭐?
이 부분만 딱 붙어 있다고.
일반 내 말이.
음,
전체적으로. 그게 이제 팽팽해지는 거야, 또 나중에 하다 보면, 이거 저 마르면은 또.
네.
처음에 도배를 해놓고 나면 약간 이제 울렁울렁하지, 이런 식으로 자국이 있는데, 마르면서 펴지는 거야. 이걸 떼어놓는 거야, 이제 이거.
야, 커피 먹어.
이 도배 끝나고, 도배 끝나고 마감이 안 돼 있어서 마감을 해줘야 돼, 실리콘으로. 도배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.
예,
우리 코키를 싸서 마감을 시켜줘야 돼, 이렇게.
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, 실크는. 천장도 표시가 안 나잖아.
예.
음. 그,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합피하고 실크 차이가 그 차이예요. 별거 없어요.
음,
기술자들을 보시면 이렇게 팔자가 딱 일자로 돼야지, 한번 중간에 끊치다고 턱발이가 생기면
음,
별거 없는데 그게 차이가 많이 나요.
음.
팔자가 거기 딱 일자가 돼요. 도배는 별거 없어요. 염색하고 칼질만 잘하면 돼요.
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이렇게 한번 해주시죠.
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